혈당 관리 아직도 어렵게 느껴지시나요? 걱정 마세요. 생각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답니다. 딱 세 가지 아침 루틴만 실천해 보세요. 첫 번째, 기상 후 따뜻한 물 한 잔. 잠자는 동안 소모된 수분을 보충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. 물 한 잔으로 산뜻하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두 번째, 든든한 아침 식사. 통곡물, 채소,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해줍니다. 닭가슴살 샐러드에 통곡물빵 어떠세요? 마지막 가벼운 스트레칭. 오 분만 투자하세요. 혈액순환을 돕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기지개 쭉 펴고 가볍게 몸을 움직여보세요. 이 세 가지 아침 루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꾸준히 실천하면 혈당 관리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우리 모두 건강하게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봐요.